쉣.
살짝 더 위에.
이야,
아, 훨씬 위인데, 이거?
아, 감자튀김 먹고 싶다. 감자튀김 먹고 싶다.
감자튀김.
어?
<laughs> 어?
어? 약간 비슷한데?
아, 느낌은 있는데?
한번 해봐요.
하, 저 고양이 되게,
아, 너무 위인데? 이거는?
그니까 너무 딱 붙어 있는데, 위에?
이런 경우는 없는데? 한 일 픽셀만 <laughs> 내려갔으면 좋겠는데?
그니까.
저 고양이 되게 짜리몽땅하다.
아, 계속 눌러봐요.
아!
어, 한 칸만 더?
어...
음.
한 픽셀만 더.
에?
아, 잠깐만.
네.
일단 해봅시다.
에. 아,
어?
어?
아, 어?
잠깐만!